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국가가 계속 혼란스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국가를 혼란케 하는 자들 잠잠케 하시고 조금이라도 국가의 안위를 걱정하는 자들을 위정자로 세우셔서 국가가 더 이상 혼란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이 민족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14장 볼까요? 우리 14장. 네, 14장도 그리 길지 않아서 오늘 다 하겠습니다. 우리 경민 씨요? 안식일에 누가복음 14장 1절입니다. 안식일에.
안식일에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한 수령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저희가 엿보고 있더라. 저희 앞에 고창 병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저희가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저희가 이에 대하여 대답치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상좌 백함을 보시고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상좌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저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 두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말석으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거치에 올라앉으라 하니 그때에 함께 앉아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네, 우리 진철이요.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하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라. 잔치를 배설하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하나는 가로되 나는 밭을 샀으매 불갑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소 5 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소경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가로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을 때 우리 오히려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네, 우리 민기 어머니요. 25절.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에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으로서 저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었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안식일에 1절입니다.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한 두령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저희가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고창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이 고창병은 배가 불러오는 병인데, 제가 보기에는 뭐 짜잔한 병 같으면은 굳이 주님께서 이 14장에 이 고창병이라고 기록하진 않았을 것 같고, 단순한 우리 승민 엄마도 저 만났을 때 밥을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는 그런 증세가 있어가지고, 이 고창병도 헛배가 부르는 병이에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작게는 뭐 위장병 뭐 그런 병일 수도 있고, 심각하게는 또 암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저희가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저희가 이에 대하여 대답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의 상자 택함, 높은 자리죠. 상자 택함을 보시고 높은 자리에 앉는 거예요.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해 가라사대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상자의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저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말석으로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네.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이 있으리라. 그래요. 이렇게 자기를 낮춘다는 건 참 이게 근데 모든 해답은 있잖아요. 모든 해답은 성령께 있어요. 모든 해답은 성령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육신의 정욕을 이긴 게 쉽진 않지만 답은 성령께 있기 때문에, 모든 출구는 성령께 있기 때문에 결코 쉽지 않다는 얘기 제가 하는 거예요. 방법론이 다양하다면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어렵겠어요, 그렇죠? 뭐 학력고사 준비하는 것처럼 얼마나 어려워요, 그렇죠? 얼마나 많은 걸 외워야 되고, 그렇죠? 과목도 많고. 근데 사실 신앙 과목은요, 성령학밖에 없어요.
성령을 제대로 알면 모든 길이 열리니까. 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라. 그렇다고 <laughs> 여러분들 이 문구 그대로 친구하고 먹지도 않고 형제하고도 먹지도 않고 친척들하고도 먹지도 않고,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잘 적용을 해야지, 잘 적용을 안 하게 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완악해지고 아주 건방지고 그리고 친인척들도 이렇게 무시하고, 이게 있잖아요. 복음의 문이 닫혀요. 잔치를 배설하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예, 이건 참 이 사람들만 청하라가 아니에요. 이거를 오해하면 안 돼. 이런 사람들만 청해라가 아니라, 예, 이런 사람들을 자주 청하라는 뜻이지 이런 사람들만 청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리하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주님께 칭찬받을 거란 얘기죠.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예, 다 동일하게 사양을 했대요. 하나는 가로되 나는 불교를 믿는다. <laughs> 나는 불교를 믿는다. 응? 나는 다른 종교가 있다. 뭐 천주교를 다닌다. 있잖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믿는 종교가 있다. 또는 있잖아요. 여기 말한 것처럼 하나는 가로되 나는 밭을 샀음에 불갑을 나가 보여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밭을 샀대. 밭을요. 얼마나 경사야, 경사. 땅을 샀대. 얼마나 경사야. 근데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밭이라고 나왔지만 예를 들어 지금으로 따지면 내가 빌딩을 샀다, 내가 집을 샀다, 수리를 해야 돼. 그래서 수리를 해야 된다. 입주를 해야 되니까 수리를 해야 된다. 내가 아파트를 샀다. 내가 그걸 수리를 해야 된다. 다음 주에 나갈게. 아유, 내가 다음 주에 교회 나갈게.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그 다음 주가 10년 되고 20년 되고 죽을 나이가 되지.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이것도 사업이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이번에 이제 결혼이 나옵니다. 그러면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제가 요즘 신혼입니다. <laughs> 제가 요즘 신혼입니다. 예, 결혼한 지 2년 돼가지고, 네, 아내랑 여행 다니고 아내를 기쁘게 하는데 바빠서 이제 저 다음 주에 나갈게요. 다음 주에. 다음 주가 10년 되고 시간 다 가죠. 어? 뭐 집안에 어려운 일이 있다, 뭐 이렇다 저렇다 말들 많죠. 말들 많어. 심지어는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도 교회 등지는 경우들 많죠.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다 이러 있잖아요. 응? 다 변명하지만 다 사단에게 속는 거고 사단의 미혹에 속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저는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지금 같은 설교를 하지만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 예를 들어 성준이만 보더라도 믿는 애거든요. 믿는 애예요. 믿는 애인데 의롭다 칭함을 받았어요. 주님 피로. 근데 있잖아요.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을 살았어요. 지금도 있잖아요. 지금도 결코 벗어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삶을 보면 여러분들 그 가운데 믿는 자들이 많은데 말씀과 비교해 보면 만약 우리가 한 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라면 우리의 삶이 결코 있잖아요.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있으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삶이나 제 삶을 보면 오히려 믿고 나서 있잖아요. 오히려 믿고 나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더 많아. 그러니까 있잖아요. 이 길은 너무 좁아. 이 길은 좁다고요. 응? 어떻게든 죽이려고 발악을 하거든. 자, 흔들어 대고요. 교회 못 나오게 하고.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소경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가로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니 오히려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거 있잖아요. 산을 넘어가래. 여러분들. 이곳저곳을 다 가라 이거예요. 우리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여러분들. 오산, 인천, 부천, 어? 여기저기 다 가죠, 여러분들. 어? 잠실역, 강남역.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절들을 제가 보면은 들어가 보자도 못하는 자가 많다는 구절도 마찬가지고 좁은 문으로, 좁은 길은 그 길이 협착하대요. 여러분들. 좁은 문으로 들어가래요. 그 길조차도 협착하대요. 문과 길이 있대요, 여러분들. 참 특이한 표현이죠. 문이 있고 길이 있대. 또 있잖아요. 26절에 목숨까지 미워하래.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육신의 목숨인데 이 목숨은요, 육신의 정욕이야. 육신의 정욕까지 미워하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님 제자가 되는 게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신 그 은혜를 내가 받아들인 게 여러분들 이게 목숨까지 미워하는 거 무슨 상관이냐고요. 어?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 믿는 건요 너무 간단해. 목숨까지 걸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님 믿는 건 사실 간단하다고요. 저도 처음 주님 믿을 때 목숨 걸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건 그렇게 있잖아요. 고단한 일이 아니야, 사실. 우리 마음의 문제지, 그렇죠? 우리 마음의 문제야, 우리 마음이. 이제 중요한 거는 아니, 당연히 처음 교회 나가는 그 문제가 이제 목숨까지 거는 일, 그런 사람들도 많죠. 저도 뭐 그랬었지만, 근데 뭐 목숨까지 걸지는 않았어요. 어? 못 믿게 하셨지. 뭐 목숨 걸까지는 아니었어요. 뭐 결단이 필요했지. 근데 중요한 건 있잖아요. 목숨까지 거는 건 주님 믿고 나서부터 벌어져요. 주님 믿고 나서부터 벌어진다고요. 왜요? 자, 주님 믿을 때 제사 문제로 막 다투지 않아요. 믿고 나서 다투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믿고 나서. 본격적으로 있잖아요. 제사를 거부하거든. 믿은 뒤거든요, 여러분들. 제사 문제로 다투죠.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안 믿는 여자랑 안 믿는 남자랑 살다가 남편이 먼저 믿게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제가 알고 지내는 전사님도 이분이 믿고 나서 신학교로 간다니까 막 있잖아요. 전사님 몸을 막 할퀴고 막 뜯어버리고 막 집어던지고요. 난리가 아니야. 하지 마라 이거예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뭐 신학이고 뭐고 간에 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안에 있던 악한 영이 확 있잖아요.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뭐 일례로 그렇지만 기타 등도 뭐 또 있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얼마나 많은 진통이 있는지 몰라. 특히 이제 11조, 11조.
안 믿는 남편이, 이 안 믿는 여자, 아내가 있는 경우는 다행이야. 이 남편이 안 믿잖아요. 재정권이 남편이 주로 이게 돈을 많이 벌잖아요. 같이 벌더라도 많이 벌잖아요. 비교가 될 정도로 많이 벌 경우에는 자기 소득의 11조는 못 내게 한다고. 근데 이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남편의 11조까지 내다 보니까 얘네 다투기 시작하는 거야. 다투면 내면 안 되는데 많은 교회들은 또 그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그게 있잖아요. 11조 문제도 그렇고 막 뭐 감사 문제도 그렇고 막 있잖아요. 안 믿는 배우자는 이 물질의 지출이 교회로 나가는 그쪽으로 있잖아요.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이제 이 물질 있잖아요. 물질 앞에 장사가 없어. 기타 등등이요. 기타 등등. 그래서 살다 보면은 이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은 주님 제자가 되지 못해요. 목숨까지 내놓지 못하면. 저도 저희 아버님이 사업 잘 되냐 그러신 얘기를 하셨는데 도무지 대화가 안 돼. 도무지 대화가 안 돼. 그 쓰잘데기 없는 걸 믿는다 그러시지. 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는다는 것은 죽으러 가라 이거예요. 죽는 거야 그냥. 여러분들 십자가를 지는 건 죽으러 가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들 십자가를 지고 어디로 가요? <laughs> 죽으러 가지. 결국 있잖아요. 육신의 정욕을 죽이는 거예요. 영혼 육을 다 죽여야 돼. 영혼 육을 다 죽여야 된다고. 나의 정욕은 다 죽여야 돼요. 나의 자아, 나의 희망. 그렇잖아요. 예수 믿기 전에 내가 희망이 있었어요. 판사가 되고 싶었어요. 법관이 되고 싶었어. 변호사가 되고 싶었어요. 사업가가 되고 싶었어. 근데 주님 만나고 나니까요. 말씀은요, 여러분들 말씀은 그런 것들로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영화를 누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말씀은 그렇잖아요. 그렇죠? 주님과 복음을 위해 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제가 사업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취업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해야죠. 그런데 저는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접하면 접할수록 전교 1등보다는 10등이 나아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전교 1등을 하는 아이인데 교회에서 성가대도 하고 싶어요. 난 드럼도 칠 수 있는데 드럼도 치고 싶어. 그러니까 주일날 헌신을 하다 보니까 내가 전교 18등으로 떨어졌어요. 저는 그 18등을 하겠다고요. 전교 1등 하느니 18등, 25등, 100등 밑으로 떨어져도 오히려 그 삶이 나아요.
결국 있잖아요. 자기를 위해 살 거냐, 주님을 위해 살 거냐, 그거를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런데 많은 교회가, 더러 많은 교회들이 전교 1등을 얘기해요. 저는 그렇게 얘기 안 해요. 등수가 중요하지 않고 사업이 있잖아요. 사업이 너무너무 번창한 것도 중요한 게 아니야. 주님이 그랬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하나님 마음이 없어요. 그러나 많은 교회들은 십일조를 더 많이 거두려고 어떻게든 쥐어짜려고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자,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그러니까 망대를 짓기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으로서 내 군사 1만으로서 이 다른 나라 임금의 군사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보세요. 모든 소유를 버리라 이거예요. 야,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모든 소유를 버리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학력고사를 준비하는 아이들도 우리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건 또는 일반 직장을 다니건 다 주님 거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 주님 거예요. 다. 그렇다고 교회에 다 내놓으라는, 아이고, 있잖아요. 그런 사기꾼들은 진짜 목회를 빨리 그만둬야 돼. 그런 뜻이 아니라 모든 모든 소유가 주님 것임을 인정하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런 거 제가 전교 1등보다 교회 봉사하고 나는 그게 좋아요. 그래서 교회 봉사하다 보니까 또 토요일 날 전도회 같이 하다 보니까 전교 1등 하는 아이가 18등으로 떨어졌어요. 그 18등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laughs> 나의 모든 소유를 이게 주님 거라 여기면은 전교 1등 하기 위해서 봉사도 안 하고, 드러머가 없는데 드럼도 안 치고 기타도 안 치고 이것도 저것도 안 하게 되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뭐 1등하고 뭐 카이스트 가가지고 뭐 이름 떨치고 뭐 박사학위를 받아내고 뭐 어디 자기가 카이스트 다시 들어와서 교수가 돼가지고 잘 나가요. 그러다 꼴까닥 죽어요. 그게 뭐 하냐, 그게 뭐 할 거냐, 그게. 어? 자기를 위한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있잖아요. 교회 내에는 딱 두 부류가 있어요. 자기를 위한 삶, 주님과 복음을 위한 삶이에요. 자기를 위하는 삶, 주님을 위하는 삶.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변명할 게 없어. 그렇다고 제가 뭐 다 있잖아요. 뭐 교회에다 내놓고, 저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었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우리는 들을 귀가 있어야 돼요. 이 소금은요, 이 땅에 있잖아요. 주님을 믿는 자를 말해요. 이 소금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성도를 말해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래요. 빛이래요. 그래서 곳곳에 있잖아요. 소금이 음식이 곳곳에 들어가서 이렇게 맛을, 그 간을 맞추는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이 맛깔나게 음식을 이렇게 만들어 주잖아요. 성도가 있잖아요. 세상 곳곳에 들어가서 썩어 문드러진 곳을 있잖아요. 이렇게 살아나게 하고 악한 곳을 선하게 만들고, 그렇죠? 다툼 있는 곳에 화평을 이루어야 되는데, 만약에 있잖아요. 믿는 성도가 소금인데 그 소금이 떨어졌는데 아무 맛도 없어요. 아무 맛을 내지 못해. 어떤 효과도 내지 못해요. 그럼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 의미 없어요. 육체의 일은 현저하다잖아요. 육체의 일. 우리가 육체의 일이 그 명백한데 그런 시기, 다툼 있잖아요. 분당, 당을 짓는 거, 분열을 일으키고 거기에 동참을 해요, 여러분들. 육체의 일에 우리가 동참을 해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음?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곳곳에서 맛을 내는 맛깔스럽게 음식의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도 세상 곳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광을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